앰뷸런스 한번 불러주세요. 앰뷸런스! 앰뷸런스! 예, 조용해서 구경타임에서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. 영화 그래도 따뜻하고 그래도 참 괜찮은 영화죠, 여러분. 아, 저도 촬영할 때 정말 너무 즐겁게 촬영하고 너무 좋았던 기억밖에 없고, 그런데 딱 하나 관객 수가 많이 모자라네요, 여러분. <laughs> 네. 오늘 내일 여러분들 봐주신 분들이 주변에 좀 소문 좀 많이 내서 우리 다음 주에 좀 기사회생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. 저 배우들이 많이 올라가서 사진도 많이 찍어드릴 테니까요. 여기저기 다 올려주세요. 주변 사람들한테 다 보내주시고, 뭐 전 남친 전 여친한테도 보내주시고 <laughs> 여기저기 마구 뿌려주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우리 영화 관람해 주시고 너무 감사드려서 제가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, 여러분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